2026 제네시스 GV80은 프리미엄 SUV 시장에서 한 단계 진보된 모델로 이전 세대보다 훨씬 더 정교하고 세련된 모습으로 돌아왔다. 제네시스 브랜드의 플래그십 SUV로 자리 잡은 GV80은 고급스러운 내외관, 최첨단 기술, 뛰어난 주행 성능을 모두 갖춘 차량으로 현대차의 최고급 라인업인 만큼 팔리세이드와 비교해도 전혀 밀리지 않는 존재감을 드러낸다. 디자인부터 퍼포먼스, 그리고 실내 편의 사양까지 모든 면에서 진화를 거듭한 2026 GV80은 대한민국 소비자들에게 럭셔리 SUV의 새로운 기준을 제시하고 있다. 이번 2026년 형 모델은 페이스리프트 수준을 넘는 full change에 가까운 변화가 느껴진다. 전면부는 더욱 넓어진 crest 그릴과 얇고 길어진 두 줄 LED 헤드램프가 인상적이며 범퍼 디자인은 더 입체적이고 강렬해졌다. 기존의 고급스러움은 그대로 유지하면서도 보다 스포티하고 세련된 느낌을 동시에 갖추었다. 측면에서는 깔끔하게 정돈된 라인과 대형 휠 아치가 SUV다운 볼륨감을 강조하며 후면부는 얇은 리어 램프와 수평적인 디자인 요소를 통해 넓고 안정된 느낌을 준다. 실내는 GV80의 진가가 더욱 빛나는 공간이다. 이번 모델은 27인치 panoramic wide 디스플레이를 적용해 클러스터와 인포테인먼트를 하나로 통합하였으며 운전자는 더욱 직관적이고 몰입감 있는 주행 환경을 경험할 수 있다. 무드등과 고급 나파 가죽, 천연 원목 마감재는 단순한 SUV 그 이상을 느끼게 해주며 마치 호텔 라운지에 앉아있는 듯한 안락함을 제공한다. 2열과 3열 공간도 대폭 개선되어 대형 SUV로서의 공간성과 활용성도 한층 강화되었다. 운전자의 편의를 위한 기술도 대폭 향상되었다. 제네시스 Intelligent Assist 기능은 고속도로 주행 보조, 자동 차선 변경, smart cruise control 등 다양한 첨단 기능이 탑재되어 있어 장거리 주행에서도 운전자의 피로를 최소화한다. 특히 신규 적용된 AI 기반의 음성인식 시스템은 자연어 명령을 통해 내비게이션, 공조 시스템, 미디어 제어 등이 가능하며 차량과의 소통을 보다 직관적이고 편리하게 만든다. Powertrain 역시 강력하다. 3.5 LV6 가솔린 터보 엔진은 380마력의 출력을 자랑하며 정숙성과 응답성을 동시에 잡았다. 또한 하이브리드 모델도 함께 출시되어 친환경성과 효율성을 동시에 고려한 소비자들을 위한 선택지도 제공된다. 전자식 서스펜션과 AWD 시스템은 어떠한 도로 상황에서도 안정적인 주행감을 선사하며 급격한 코너링이나 험로에서도 뛰어난 핸들링과 접지력을 유지한다. 이는 GV80이 단지 고급스럽기만 한 SUV가 아닌 주행의 즐거움까지 추구하는 차량임을 보여준다. 2026 GV80은 또한 탑승자의 안전을 최우선으로 고려한 다양한 안전 사양이 대거 적용되었다. 전방 충돌 방지 보조, 교차로 대향차 충돌 방지, 후측방 충돌 방지 보조, 스마트 회피 조향 보조 등은 모두 기본 적용되었으며 사고 발생 시 탑승자의 부상을 최소화하는 에어백 시스템과 초고장력 강판 적용도 돋보인다. 특히 이번 모델에는 차량 내 카메라를 통해 운전자의 상태를 실시간으로 분석하여 졸음 운전이나 집중력 저하 시 경고해주는 기능도 추가되어 한층 더 안전한 운전 환경을 제공한다. GV80의 또 다른 강점은 오디오 시스템이다. 하이엔드 오디오 브랜드인 렉시콘과 협업하여 차량 내에서도 공연장 수준의 사운드를 구현하였으며 차음성까지 고려한 설계 덕분에 외부 소음을 거의 차단하고 음악이나 대화에 몰입할 수 있다.
특히 2026 GV80에는 후석 대화 모드와 후석 취침 모드가 도입되어 가족 단위의 장거리 여행 시 유용하게 활용할 수 있다. 가격대는 풀옵션 기준으로 9천만 원대를 넘어가며 팔리세이드보다는 확실히 높은 가격대지만 브랜드 이미지와 마감 품질, 주행 성능, 첨단 기술 등 모든 요소에서 그 이상의 가치를 제공하고 있다. 특히 법인용 고급 차량이나 VIP 위전용 차량으로도 적합한 모델로 대한민국 프리미엄 SUV 시장에서 독보적인 위치를 차지하고 있다. 실제로 고위직 종사자나 전문직 종사자들 사이에서도 높은 선호도를 보이며 실내 고급감과 안락함에 대한 만족도가 매우 높다. GV80은 경쟁 차종인 벤츠 GLE, BMW X5, 아우디 Q7 등 유럽 브랜드의 프리미엄 SUV들과 비교해도 전혀 뒤처지지 않는 상품성을 갖추고 있다. 오히려 국산 브랜드로서의 정비 편의성과 유지비 측면에서 유리하며 서비스 네트워크도 촘촘하게 구축되어 있어 사용자 만족도를 더욱 높이고 있다. 게다가 제네시스 커넥티드 서비스를 통해 원격 시동, 차량 위치 확인, 차량 상태 점검 등 다양한 기능을 스마트폰으로 쉽게 활용할 수 있다. 외관 컬러는 무려 12가지 이상으로 제공되며 블랙, 화이트, 네이비, 에메랄드 그린 등 다양한 고급스러운 색상이 마련되어 있다. 실내 인테리어 색상도 베이지, 브라운, 블랙, 딥 그린 등으로 구성되어 고객의 취향에 따라 세심하게 선택할 수 있다. 이처럼 개인 맞춤형 사양을 강화한 것도 GV80의 또 다른 강점 중 하나이다. 결론적으로 2026 제네시스 GV80은 대한민국 고급 SUV 시장에서 새로운 기준을 세운 모델이다. 디자인의 정제미, 첨단 기술의 융합, 주행 성능의 향상, 그리고 브랜드의 철학이 완벽하게 반영된 이 차량은 단순히 좋은 차 그 이상을 의미한다. 일상 속의 프리미엄을 누리고 싶은 이들에게, 가족과의 여유로운 드라이브를 꿈꾸는 이들에게, 또는 성공의 상징으로서 자신만의 아이덴티티를 표현하고 싶은 이들에게 2026 GV80은 최고의 선택이 될 것이다. 팔리세이드와 비교할 때 더 고급스럽고 정제된 감각을 제공하며 프리미엄 SUV 끝판왕이라 불릴 만한 가치와 품격을 모두 갖춘 모델로 당당히 시장에 등장했다.